공주 계룡산 갑사가 창건 1604주년 개산대재와 함께 순국 무명의 승, 양민 영가 합동 위령재도 봉행하고 창건 정신을 계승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2일 대웅전 앞 마당에서 봉행된 개산대재에는 영주 흑석사 회주 기연스님을 비롯해 삼조스님 등 조계종 중앙종회의원 스님들과 류태결 갑사 신도회장 등이 동참했습니다. 갑사주지 천산스님은 오늘 개산대재는 지난 천년의 역사를 이어 새로운 천년의 민족문화를 꽃피우겠다고 다짐하는 날이자 아도화상과 역대 조사님들의 개산정신을 우리 사회에 승화시키는 자리라고 전했습니다. 마곡사 부주지 혜경스님은 개산대재를 맞아 순국선열과 무명의 의승, 양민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합동 위령재를 봉행하는 것은 역대 조사님들의 유훈을 되새기는 깊은 뜻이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개산대재 및 합동위령제는 이운의식을 시작으로 법요식, 불자가수 이창화 씨의 심장병 어린이 돕기 자선공연, 합동위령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